가야겠다. 저긴가? 저기 와있구만.
아, 왜 이렇게 안 와? 아이씨.
야, 루시아, 너 오늘 옷 좀 멋지다.
어.
야, 뉴욕 킬러다.
역시 모델이어서 잘 입네.
<laughs> 모델이라서 잘했는데.
이거 우리 회사 제품 출시 예정인데
아!
어.
내가 대신 저기 돼지 왔다.
아,
다시 가네. 가자.
늦고.
오, BMW다.
뭐야, 패션이 비서 오고 있나?
어.
네.
비서 오고 있고, 여기 마준, 오고 있나, 마준 사원?
예. 예.
뭘 또 많이 들고 와! 어? 또. 너 헬기 누구야, 헬기?
비켜 비켜 비켜.
헬기 누구야? 오케이, 자, 다들 모였구만, 오게. 로비에서 만나기로 했지? 로비로.
로비에서 만나기로 했지?
들어가.
아, 왜 이렇게 안 와?
심플이. 그렇지.
아, 이거 로비 아니네.
들어가 있어, 로비에. 들어가 있어. 껌. 들어가 있어. 들어가. 패션씨.
아!
내가 이렇게 많이 들고 오지 말랬죠?
그래도 놀러 가는 건데 선글라스
눈에 뭐야, 그거? 선글라스 쓴 거야? 염병 니가 자이언티야?
놀러 가는 분위기라도
자이언티냐고. 왜 그딴 안경 써?
양하대교요.
가. 알았어, 빨리 가.
분위기라도 돼야 분위기라도.
알았어, 빨리, 빨리. 야, 마준씨 빨리. 내가 도와줄까?
야, 상남자다.
아닙니다.
던진다.
괜찮습니다.
와, 멋있다.
충돌 없으면 하던가. 아, 나이씨.
뭐야, 너 출장 갔잖아.
저 문 좀 열어주세요.
아, 나 출장에서 먹어야지.
내가 문 잡고 있을게.
예.
<laughs> 큰 건 안에 놓고 와. 큰 건 놓고 오지 마.
예?
아니지, 아니지. 나 진짜 와서 기다리고 있는 거였지.
됐어.
아, 예.
들어와.
큰건 짐 붙여놔.
다들 왔나, 다들?
그래.
야, 다들 선글라스, 전화기 아닌가?
예. 아니요, 아니요.
아니야, 선글라스도 쓰고 왔고.
좀 작은 선글라스.
저거 가지 아닌가요, 가지?
야, 와.
예, 물안경 쓴 줄 알았네.
<laughs> 자, 다들 됐구만.
여기 아가씨 어디 있어?
여기 원래 아, 있구나.
여기 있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자, 우리 어디 가기로 했지?
어,
룩셈부르크.
룩셈부르크.
우리 하와이.
룩셈부르크 행 티켓. 자, 몇 명이야, 우리 다들 사원들. 하나, 둘, 셋, 넷, 넷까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명이야? 9명 아니야, 우리? 아, 8명이구나. 자, 왜 죽였어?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씨. 8표요.
8배? 알겠어.
룩셈부르크 행 8표요.
네네. 네, 잠시만요.
어?
예.
친구들끼리 놀러 오셨나봐요?
아닌데요? 회사인데요?
아,
저희. 예.
아이, 키라야.
죄송.
이분도 저희 제품 속옷 입고 계시네.
야,
어,
이거 봐, 우리, 야, 봤냐,
유명하네, 우리 거.
야,
얘들아? 우리 엄청 유명해.
야, 이거 하나로 통 다 합시다. 예.
네네네.
가자, 얘들아.
안녕하세요.
여기 얘들아, 잠시만. 이거 빨간 물 들어오면 안 되는 거 알지?
알지, 알지.
얘들아, 얘들아, 나 표 갖고 왔어.
네네네, 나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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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망했다. 잠시만.
됐다, 망했다, 뭐야.
됐다. 자, 한 명씩, 한 명씩 물품 올리고. 루시 피팅 모델 씨부터 물 안 가져왔어요, 오늘? 아, 옷 입으면 되니까 들어가세요.
아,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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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아, 뭐야, 이거.
예. 잠깐만요. 기계 뒤에 걸리거든요, 위에 저거? 예, 위에 그 기계는 여기 냅두고 가셔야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다음, 우리 주로씨. 예.
네.
예, 오케이, 예, 예, 됐어요, 됐어요.
뭐 올라갔나요?
네네네. 됐습니다. 괜찮네요. 예, 다음, 패션씨. 예, 짐 올리고, 들어가세요. 뭐야!
넌 여기 있어.
좋아, 좋아. 좋아. 반대편에서 기다려.
나 놀러 갈게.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또, 또, 또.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하핍. 하핍씨. 야.
원래 저기로 가나요?
지금 여기 두라고, 새끼야.
아.
<laughs> 지금 다 여기 두는데 혼자 없다도. 어? 그래. 디디디. 오케이, 좋아. 다음 럿. 가방 들고 가도 돼, 들고 가도 돼. 삐, 일로와. 가방 안 좀 봅시다.
봐, 보자.
가방 안에 좀, 안에 꺼내봐. 하나씩 꺼내봐.
보자, 보자.
이거 안에 좀 열기 힘든데, 이거.
꺼내봐, 꺼내봐.
여기 우리 한 명이 불법 무임승차 하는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거 왜 들고 오냐고.
아, 뭐 거기 물 떠올라고.
이거 왜 야, 이거 불 피울 필요가 없잖아. 이건 뭐야?
고기 타지 말라고.
이거랑 또 놓고 꺼내, 놓고 꺼내, 이씨, 놓고 꺼내.
이거 안에서 먹으려고.
양동이랑. 오케이, 오케이, 됐어. 너 가. 양동이는 들고 가지 마세요. 예, 이쪽 들어가세요. 다음. <laughs> 얘 진짜 여기 둔 거야? <laughs> 다음 패션씨만. 예, 되네요.
저리 꺼져.
부서져, 부서져, 부서져. 부서져. 부서졌네.
자, 됐어. 자, 들어가.
잘했어.
가세요. 삐비비비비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선글라스 보세요.
지나가지도 않아.
선글라스 보세요. 못생겨서 안 되나 보다. 선글라스 보세요, 빨리.
머리 광석 아니야? 광석?
근데 진짜 이뻐.
뭐 철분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광석이?
선글라스 보세요, 빨리.
철대가리.
벗어요. 이거 못 가잖아. 가봐. 불 들어오면, 불 안 들어오면 내가 봐줄게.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뭐 하냐고, 뭐 하냐고.
머리에 철분 있네, 철분.
아야. 야, 너 출장 가지마. 비서 가. 너 쉬어. 일로와.
알았어, 벗어, 벗어.
빨리 벗어, 이씨.
감옥에 가둬요, 감옥에. 위층 감옥에 있잖아.
오케이.
자, 가시고요. 다음 나.
Bye, have a great time.
자, 갑시다. 왜?
걸리는데, 아니 걸리잖아요.
뭐 있다고 안에 아무것도 안 넣었어, 나 솔직하게. 안에 아무것도 안 넣었다고. 안 들어가도 나 가방.
손잡이가 걸리네, 손잡이가.
가방 안, 아, 오케이, 손잡이 냅두고 갈게요. 자, 됐다. 자, 여러분 일로 오세요. 에스컬레이터 타야 돼, 에스컬레이터. 제가 먼저 탈게요.
예.
여기 천천히 올라가네, 올라가네, 올라가네.
왜 걸어서 올라가세요? 가만히 있으면 올라가는데.
오케이. 가만히 있어봐, 너.
아라라라.
자, 여러분 여기서 먹을 거 배 채우실 분 배 채우고, 짐 여기 두세요. 여기 제가 다 넣을게요. 짐 여기 다 두세요. 넣고.
저 풀라고요?
이쪽이다. 이쪽이에요. 이쪽이네요.
아이.
여기 앞에 둬야 되네.
왜 안 와 이거?
여기 있다. 된다. 여기. 이가 2고 저기가 1이지. 1, 2, 3. 여기 2다. 우리 2예요. 자, 먹을 거 먹자. 먹을 거 싸운 사람.
저.
아, 역시 우리 심플씨. 자, 여기 앉아요, 여러분. 이쪽에. 자, 앉읍시다, 우리. 자, 앉읍시다. 가방은 좀 두고 가져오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예. 자, 누구죠? 내 앞에?
라이어.
아, 하피비구나. 마준씨는?
여기 있습니다.
어디? 일로 오세요. 이쪽으로 짐 두고. 먹을 거 안 가져오십니까?
예.
저기 화장실이 어디더라? 나 화장실 좀 가야 돼. 가기 전에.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화장실 어디? 자네 여기 자주 와봤나?
비행기 왔다. 우리 가자.
아직 안 왔어. 이씨, 아직 안 왔어. 자, 이게 여기 빛이 나지? 와, 여기 뭔데 이렇게 빛이? 시원하구만.
오.
자, 시간 됐다. 가시죠, 가시죠.
네.
여기 여자 화장실인데요?
늦겠어, 우리 늦겠어. 짐 여기다 앞에다가 두면 어떡하냐고.
아, 빨리, 빨리, 빨리
짐 치워봐. 야, 패션씨. 짐 치우시라고요. 예. 늦었어요. 빨리 한 명씩, 빨리 한 명씩 가요. 빨리 한 명씩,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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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짐 냅둬요. 짐 냅두고 가도 돼. 짐 냅두고 가. 가요, 빨리 가요, 빨리 가요, 빨리 가요. 늦었어요. 빨리 가요. 예, 짐 나중에 들고 와도 된다고.
가시라고요.
짐을 왜 들고 오냐고.
저기요.
아, 우리 늦었어요. 비행기 출발하겠어, 비행기.
비행기 없는데요?
비행기 없는데요?
잘못한 것 같아.
이쪽 폼이 아니야.
같은데?
첫 번째 비행기.
아, 첫 번째네. 아, 나.
폼이 아니야.
첫 번째였네요. 죄송합니다. 예. 저 짐 냅두고 가야 돼요. 짐 냅두고 어차피 거기 안에 다 있으니까.
언제 왔어?
밑으로 가면 안 돼요. 밑으로 가면 안 됩니다. 반대쪽으로 가서 해주세요. 자, 왼쪽이야, 왼쪽이야, 왼쪽이야. 됐다. 안녕하세요. 야, 이쁘시네. 어? 이쁘셔. 자, 자리 알려드릴게요. 막 앉으시면 안 되거든요, 아직. 자, 여기 제일 앞에 여기 패션씨 구석에.
패션씨 이쪽 예, 이쪽 창문 창가예요, 창가.
우와, 비행기야 이게?
부기장?
그렇게 앉으면 안 돼요.
부기장 씨.
예, 아니요. 자, 그 다음에 하핍씨.
예.
하핍씨. 아, 아니네. 패션씨 거기 아니에요. 일로 오세요.
네?
뭐야, 왜 여기에 사람 민간인 들어왔어?
여기요, 여기, 저쪽에. 이쪽 구석입니다.
불이 안 들어오는 거야.
아, 저쪽 구석으로 가주세요. 자, 다음 하핍씨. 하핍씨 여기, 이쪽에 중앙이네요. 예. <laughs> 똑바로 앉아주시면 좋겠는데. 다음에 마준씨 이쪽 창가. 창가. 스튜어디스 분 어디지? 할 말이 있는데?
자, 불러올게요.
제발 좀.
어머.
예. 저기 B-1이 이쪽 맞나요? 여기?
아, 여기는 A홈입니다.
아, 이쪽이 B구나. 아, 러시 이쪽 구석 이쪽이 창가.
저기 그 땅콩 좀 갖고 올래요?
땅콩 좀 하나 부탁드릴게요.
예, 봉지째로 갖다 드리겠습니다.
마준씨 거기 앉으면 안 되거든요? 예, 다음 루시. 루시 피팅 모델 여기서 장난, 여기서 놀고 있을 것 같은데? 역시나 일로와 둘이.
누구야? 나 루시 아닌데.
닥쳐 이씨, 일로와. 또 잘못, 기장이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진짜. 왜 여기에 민간인 들어와 있어?
죄송합니다. 자, 어딨지? 어딨지? 아, 아니다.
자, 땅콩 나왔습니다.
아니.
예.
땅콩을 뜯어줘야지. 이거 뭐한?
죄송합니다.
비행기 돌려. 안 가, 안 가.
아니, 출발 안 했어요. 아니, 출발 안 했거든요.
네?
아니, 출발 안 했어요. 하빕씨 내리실래요?
내리실 거면 저쪽으로 가시면
예, 아직 출발 안 했거든요. 예. 자, 심플씨 거울 보시면 안 되고, 심플씨는 여기 A- 여기네요. 이쪽 구석.
아싸, 창가.
자, 아, 패션씨만 여기네.
왜 저만 이렇게 혼자 떨어졌어?
여기가 좀 좁네. 아, 죄송해요. 저기요, 스튜어디스 씨.
예.
예, 그 활주로 씨 어딨죠?
잠깐만요.
예, 하피비도 빨리 와. 하피 빨리 와. 패션씨 앉아 있어야 돼. 이제 출발해요.
아시요?
예.
화장실 좀 갈래.
하피비 여기 이쪽에 주시고.
네, 사장님, 예.
그 스튜어디스는?
잠깐만요.
아니야, 불러오지 마, 왜. 아, 여기네. 여기 내 자리네. 심플씨랑 같이구나, 나는. 좋아. 활주로 씨 오셔야 되는데 활주로 씨 좀 빨리 불러주실래요?
잠깐만요.
예. 아, 여기 아닌가? 여기 A1, 2, 3, 4, 5, 6, 7, 8, 8랑 여기가 A-B, 여기가 B지. 아, 야, 여긴가? 스튜어디스 좀 데려올래? A-B, 여기가 1이 여긴가? 여긴가? 아, 여기네. 활주로씨 그냥 와도 돼.
예.
자, 그만해. 활주로씨.
예?
스튜어디스신데 아직?
<laughs> 거짓.
뻥이야, 뻥이야. 일로와, 일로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시고.
들어가세요. 예.
예.
자, 됐다. 기장 아저씨 출발해주세요.
아, 예, 출발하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예, 좋다. 아, 러쉬 꾸민 것 봐.
근데 우리 부기장 어디 갔지?
어? 야, 부기장? 부기장 어딨지? 부기장이 있었어, 너네? <laughs> 뭐 상황 속에 상황극을 만들고 있어.
예, 갑니다요.
그래. 왔어.
예, 아유.
빨리 출발하자고.
예.
쟤는 목이 왜 저러?
프로펠러 돈다.
오, 간다. 오, 가네, 가네. 오, 좋아. <laughs> 이쁘금.
차 소리가 나지?
오, 좋아. 자, 여러분들 전자기기는 쓰지 말고 일어서면 안 돼요.
예.
일어서면 안 돼. 혹시 막 전자기기 있어서 막 고장 날 수 있거든요, 부품.
예.
이 새끼 1인 2역하네. <laughs> 자, 여기 앞에 앉아야겠어. 여기, 똑바로 앉아야 되는데.
뚜뚜루뚜.
왜 이상하지? 됐다. 출발. 좋습니다. 자, 요거 여기는 뭐 땅콩 안 가져오시네, 이분. 스튜어디스 분 땅콩 안 가져오네.
자, 제가 가자.
아, 태블릿 좀 해야지.
아, 안 돼요. 태블릿 같은 거 쓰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휴대폰 몰래 쓰시면 안 돼요. 아직 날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깨졌다.
예, 앉아주세요, 앉아주세요. 예.
따라라라따.
앉아주세요.
사진 한번 찍자.
사진 찍으면 안 된다니까.
따라라라.
아, 이거 하려고 그래.
사진 찍으면.
기대에 있는 승무원님들.
승무원 오래.
예.
빨리 와봐.
저 기장실로 들어가, 기장실로. 왜 저러지?
야.
예.
왜 저러지?
왜 저러지?
뭐냐.
왜 저러지?
사람들 안정시키고
예.
<laughs> 설마.
마음의 준비하라 해.
말이 나만 들려?
설마.
저희 미국 상황인가요?
저거 나만 들려? 왜 우리가 들리지?
위급 상황이야.
왜 위급 상황이지? 뭔가 위급 상황인 거야? 빨강 삐용삐용 거리는데 갑자기?
뭐지?
미국 상황?
미국?
부기장 어디 갔어?
우리 죽나? 미국? 우리 미국 가? 안 되는데?
망했다.
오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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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왜 이래?
자, Ladies gentlemen, calm down, calm down and peace, love and peace.
빨리 어떡해. 일단 앉아. 뭐 특별한 일 없으니까 우리 기다리죠, 앉아서. 예, 앞에 앉아서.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laughs> 니 자리 가시라고요.
지금 비행기 안에 그 좀 거부감이 있는 사람이 있다고.
예.
예.
아, 저 사람 계속 왔다 갔다 거려요. 예? 지 자리도 아니면서.
거기 그 비행기가 그쪽 너무 거부하니까 좀 가만히 있어야 돼요.
마준씨 화장실에 좀 들어가서 뭐 깜짝아 이년아. 깜짝아.
이년아?
아니, 나 마준 쳐다보는데 제가 갑자기 나오면 어떡해. 어, 뭐야!
뭐야.
야!
비상사태.
뭐야, 왜 연기나? 야, 왜 여기 연기나?
Calm down.
어?
죽는 거 아니야?
야, 진정해, 진정해.
아.
야, 더 고개 숙여, 고개 숙여.
거기 숨겨서 다녀.
싫어.
거기 숨겨서 다녀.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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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눈이 안 보여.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내
눈이 안 보여.
엎드려.
위에 있어, 내 위에 있어. 나 보호해줘.
야.
눈이 안 보여.
엎드려, 보호해줘. 나 보호해줘. 됐어. 난 안전해. 난 안전해. 아, 연기 난다.
와.
난 안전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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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호해줘.
날개에서 연기 나요, 날개에서.
눈이 안 보여.
날개에서 연기나?
날개에서 연기 나.
안 돼. 큰일 났다.
날개에서 연기 난다.
아, 나 화장실로 가야 돼.
우리 나 죽을 것 같으니까 없어.
화장실로 가야겠어. 아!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도 구독하기도 안 누르고 좋아요도 안 누르고 또 뭐냐, 댓글도 안 하고 팬카페 가입도 안 하시고, 예, 여러분들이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구독하기가 저기 보이시죠? 저기 저기 있나? 저기 있네요. 저기 구독하기 버튼 눌러가지고 구독 좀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밑에 보면은 여기 밑에 여기가 여기 있나? 여기 보면 좋아요 있네요. 좋아요. 여러분 좋아요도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팬카페 링크가 여기 위에 있나요? 여기 위에 있으니까 많이 많이 팬카페 가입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안녕!